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오후입니다. 오후. 어, 이 이전에 했던 것하고 연장해서 이번에는 그 아틀란 위즈맵 지도, 그러니까 아, 보이스에서 적용되는 지도 표시, 내가 어떻게 놓고 어, 주행을 할 것인가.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조용히 좀 해야. 아, 미치겠네. 에, 지도 표시 설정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항목이 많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제가 사용하는 것 위주로 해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음, 맨 위에 보시면 자동차 마크를 바꿀 수 있고 또 차량 모양을 바꿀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저는 스포츠카 투를 선택합니다. 지도 색상은 블루 나이트가 편하고요. 지도 폰트는 아틀란체 투를 사용합니다. 글씨 크기는 중간 글씨 그대로 하고요. 다음은 경로선 색상인데요.
오십, 오십 대니까 큰 글씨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주간에는 레드. 아, 또 왜 그러세요 또? 아, 아, 나 좀 아니잖아요.
오십 대는 돋보기 쓰러나니까 큰 글씨.
아, 좀 너무하시네.
오, 참.
야간 경로선 색상은 옐로우가 아, 좋고요. 다음 아, 피오아이 에, 간단하게 세 가지만 엘피지, 주차장, 병원 정도면 되겠죠? 음, 다음, 아, 잠깐만. 예, 피오아이 강도는 강으로 어, 하겠습니다. 오, 큰일 났다. 다시 갑니다. 아까 여기였죠? 아, 상세 교차로 보기, 상세 교차로 보기는 예로 하고요. 상세 설정, 어, 전체 화면 보기는 아니요. 예, 예. 지금 상태고요. 확대 교차로 예. 다음 지도 레벨을 자동으로 조절하느냐, 이 속도별로 저는 사용하니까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서 속도별 예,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화면 설정. 아, 화면이 몹시 떨리나. 정신 좀 차리세요.
아, 지금 이제 녹록을 낙지캐로 하고 있는데 지금.
아, 단일 <laughs> 예. 분할 화면인 경우 왼쪽은 아, 저는 보조맵으로 사용하니까 아니요로 하고요. 오른쪽 화면을 예로 하고 하겠습니다. 어, 테마 정보 표시, 음, 지금은 아니요. 어, 나중에 변경할 수 있으니까. 삼디 각도는 낮게 하는 게 시야가 편하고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물론 제 주관적입니다. 다음은 건물 입체 표시는 예로 하고요. 주야간은 자동으로 어, 설정되어 있습니다. 음.
음? 벌써 끝났나요? 차선 정보는 어, 당연히 표시돼야 되고요. 주행 궤적 표시도 어, 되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지도 모드는 지금 현재는 운전자 모드이고 트립 정보도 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지도 표시 설정이 끝났는데요. 이 정도면은 어, 아틀란 위즈를 가지고 주행을 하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설정을 하고 다닙니다. 음, 이상입니다.